그 다음 부분은 이제 알고리즘 설계 기법이라는 거고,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뭐 배울 거냐, 요거를 약간 이제 한번 쭉 보는 겁니다. 들어본 얘기도 있고 처음 듣는 얘기도 있고 그럴 건데 한번 이제 볼 거예요. 자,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이제 분할 정복이라고 하는 방식, 그러니까 divide and conquer라고 하는 방식을 하는데, 이제 이거 굉장히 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되게 복잡하잖아요. 문제가 복잡하고 크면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내가 풀 수 있는 단위까지 잘게 쪼개버리는 거예요. 잘게 쪼갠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고 그 해결들을 이제 하나씩 합쳐서 이제 극복해 나가는 방식이 뭐냐면 분할 정복 기법이라고 해서 아주 제일 많이 쓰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쨌건 문제가 복잡하면 단순하게 만드는 거죠. 복잡하면 단순하게. 그래서 저희가 보통 설계를 할 때도 여러 가지 방식 있잖아요. 여러분들 설계할 때 보통 두 가지 방식 쓰죠. top-down을 쓰거나 bottom-up을 쓰죠. 그죠? 여러분 어떤 방식이 더 좋아요? top-down이 좋아요? bottom-up이 좋아요? 그러니까 top-down은 뭐냐면 크게 계획을 잡고 세세 계획을 만들어 나가는 게 top-down이고요. Bottom-up은 레고처럼 잘 자란 애들 요거 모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성 하나 만드는 게 뭐예요? 그게 bottom-up이에요. 그럼 여러분 어떤 방식이 더 좋아요? 선택이 어디 있어요? 무조건 top-down이지. <laughs> Top-down이 일반적으로 쉽습니다. 쉬워서. 그리고 왜냐면 레고로부터 성이 만들어질지 안 만들어질지 잘 모르는데 내가 성을 만들어야지 하고 어떻게 해요? 맨 마지막 부품까지 만들어 가는 게 쉬운 방법일 경우가 많아요. 보통은 막 내가 처음부터 막, 아, 나는 이런 성을 만들 거야 라고 해서 그 벽돌 하나하나를 만드는 경우들은 쉽지 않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보통은 이제 큰 그림을 보고 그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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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게 나가는 그런 방식을 많이 써요. 그래서 어쨌건 저희는 divide conquer 방식 쓸 거고요. 동적 계획이라고 하는 것도 되게 재밌는 방식이에요. 이게 저희가 보통 재귀나 이런 걸 막 쓰다 보면 재귀를 쓰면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 함수가 함수를 부르면서 뭔가 해결을 해 나가잖아요. Factorial이나 피보나치 이런 거 배우신 적 있죠? 뭐 아니면 하노이 탑 뭐 이런 거 들어보신 적 있잖아요. 하노이 탑이 뭐 60 몇 개가 되면 뭐 지구 멸망할 때까지 움직여야 된다잖아요.
사실 하노이탑이 한 3개나 4개 될 때까지는 그냥 아주 쉽게 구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탑 개수가 많아지면 이게 너무너무 어려워져요. 하노이탑을 몇 개 안 될 때 아주 쉽게 구할 때 보통 어떻게 하냐면 재귀함수를 이용하거든요. 근데 재귀함수가 다른 재귀함수를 부르기 시작하면 이게 계산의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져요. 피보나치나 factorial 계산, 피보나치 특히 피보나치 계산은 피보나치 4번은 피보나치 3번을 이용해서 하거든요. 그죠? 그리고 피보나치 3번은 2번을 이용해서 이제 만드는데 다시 6번을 만들려면 피보나치 5번이 필요해서 4번이 필요하고 3번이 필요하고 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다 계산을 해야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속도가 어마무지하게 느려져요. 근데 그걸 이제 개선하는 방식으로 동적 계획이라는, 사람들 머리 좋아요. 그죠? 이게 <laughs> 재귀를 자꾸 쓰면 자꾸 문제가 되니까 그걸 어떻게 하냐면 그거를 이제 조금 편하게 이제 만들어버리는 방식이 동적 계획이란 방식이에요. 그러면 이걸 알면 어때요? 여러분이 시간 안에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이거 모르고 그냥 재귀 돌려버리면 이 looping 돌다가 어떻게 해요? Time over가 걸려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자, 그래서 어쨌건 나중에 그런 거 배울 거고요. 탐욕 기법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딱 내 상태에서 제일 좋은 것들을 이제 만들어 나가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내 위치에서 제일 좋은, 제일 최선을 그냥 그때그때 찾아 나가는 그런 방법을 탐욕 기법이라고 해서 greedy라고 하는 방식을 이제 써요. 그다음에 재추적이라고 해서 이게 backtracking이에요. 이건 뭐 하냐면 그 미로 탐색 같은 거 할 때 갔다가 아니면 돌아와야 되죠. 그 돌아오는 그 기법을 제가 backtracking이라고 하고 뭐 분기 안정이라고 하는 것도 나중에 저희가 뒤쪽에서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알고리즘 기법 중에 억지 기법이라는 게 있어요. 중간중간에 이제 억지 기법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뭐냐면 별거 없어요. 그냥 무식하게 가자 이거예요. 뭐 특별한 기법 들어가는 거 아니고 그냥 for문 여러 번 돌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컴퓨터의 성능을 이용해서 그냥 비효율적이지만 그냥 억지로 막 문제 푸는 게 뭐냐면 억지 기법이에요. 그다음에 랜덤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이거는 확률 개념을 이용해서 이제 하는 건데 저희는 요건 쓰지 않아요. 그 위에 억지 기법은 가끔 쓰고요. 그 다음에 근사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최적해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딱 정확한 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걸 못 구할 때는 근사해를 구합니다. 그래서 그런 알고리즘을 쓰기도 하고요. 병렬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동시에 돌려가면서 이제 구현해내는 이런 알고리즘 기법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분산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클라우드 환경처럼 이런 환경이면 이제 문제를 이제 여기저기 나눠서 이제 푸는 거죠. 약간 병렬이랑은 달라요. 병렬이랑은 달라요. 병렬은 두 개를 동시에 돌린다는 거고, 분산은 여기저기 흐트러뜨려 놓고 이제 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그다음에 양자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유전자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뭐 이런 알고리즘도 쓰는데 저희는 여기까지는 쓰지 않습니다. 그냥 간단한 것들 위주로만 이제 사용을 할 거예요. 나중에 좀 깊게 공부하시면 이런 것도 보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나오는 또 여러 종류의 알고리즘 중에는 이제 정렬 알고리즘. 우리 제일 대표적이고 제일 쉬운 게 정렬이죠. 그래서 sorting하는데, sorting하는 방법도 되게 여러 개예요. 여러 개고, 저희는 뭐 여러 방법, 저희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제 기본적인 여러 가지 정렬 방법을 이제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정렬이 되고 나면 이걸 찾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탐색, 서칭하는 알고리즘을 배울 거예요. 그래서 뭐 binary search라든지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서치 방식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이제 뭐 필요에 따라서 문자열 처리하는 법 이런 것들도 이제 필요한데 저희 과정에서는 하지는 않을 거예요. 어쨌건 문자열 처리 알고리즘들도 되게 많아요. 사실은 우리 보통 알고리즘 문제 풀거나 뭔가를 할 때 제일 핵심은 그래프거든요. 그래프를 얼마나 잘 다룰 수 있느냐, 요게 제일 핵심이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요즘에 네트워크 됐건 뭐 기타 등등 이런 데서 알고리즘, 그래프 알고리즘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래프라고 하는 개념을 좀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래프하고 세트로 이루어진 애가 뭐예요? 트리죠. 그래프는 뭐예요? 사이클이 발생할 수 있지만 트리는 사이클이 없어요. 그런 특징들이 갖고 있고 여러 가지 기법들이 나올 수 있는 애가 그래프, 트리 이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알고리즘이나 기하학적 알고리즘, 뭐 수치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도 있긴 있는데 저희는 그래프 알고리즘 정도까지만 좀 다룰 것 같아요. 아, 예. 여기까지 하면 저희가 오늘 할 부분은 이제 다 한 거고요. 기쁘죠? 네. 숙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책 구할 거라고 했죠? 책 구할 거기 때문에 책에 보시면 그냥 여러분들 고민하는 문제예요. 고민하는 문제인데 문제 제가 한 6개쯤 뽑았어요. 10번, 12번, 14, 16, 19, 20 이렇게 했는데 보시고 그죠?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보통 똑같은 거 3개를 <laughs> 골라오거든요. 쉬워 보이는 거 3개를 골라올 것 같긴 한데 어쨌건 쟤네들 중에 3개 정도는 선택을 해서 좀 풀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알고리즘 어떻게 만드는 건지를 고민해 보시는 거니까 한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제 제출은 수업 전까지 제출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 이번 주 그 첫 주차 저희 수업은 요 정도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